여러분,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책이나 신문 글자가 예전처럼 또렷하게 보이지 않고 스마트폰을 점점 멀리 들어야만 글씨가 선명하게 보이는 경험 말입니다. 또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불빛이 퍼져 보이는 현상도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이런 변화들은 단순한 피로나 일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눈 노화의 신호예요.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빨리 노화를 드러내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머리카락이 휘어지고 피부에 주름이 잡히듯 눈 속에서도 세포와 조직이 변하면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눈은 매일 혹사당하는 기관이라 변화가 생기면 금방 불편함으로 이어지죠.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꼭 아셔야 할 눈 노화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이를 늦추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흔히 겪는 증상이 바로 노안입니다. 사십 대 중후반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가까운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고 초점을 맞추기 힘들어집니다. 이는 눈 속 수정체가 점점 딱딱해지고 초점을 맞추는 근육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두 번째는 백내장입니다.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고 불빛이 번져 보이죠. 특히 밤에 운전할 때 맞은편 자동차 불빛이 퍼져서 위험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백내장은 나이가 들수록 흔하게 발생하는데 다행히 수술로 비교적 쉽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황반은 망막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위인데 여기가 손상되면 글자의 가운데가 잘 안 보이고 직선이 휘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습성 황반변성은 진행 속도가 빨라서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녹내장입니다. 녹내장은 안압이 올라가거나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병이에요. 무서운 건 초기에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리 없는 시력 도둑이라고 불리고 발견했을 땐 이미 손상된 경우가 많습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눈 노화가 생기는 걸까요? 첫째, 자연적인 노화 과정입니다. 눈 속 단백질이 변성되면서 수정체가 탁해지고 망막세포가 서서히 손상됩니다. 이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생리적인 변화예요. 둘째, 생활습관의 영향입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면서 작은 글씨를 장시간 보는 습관, 불 끄고 화면을 보는 습관은 눈을 혹사시키고 노화를 앞당깁니다. 셋째, 환경적 요인입니다. 자외선은 피부뿐 아니라 눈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오랫동안 강한 햇빛에 노출되면 백내장과 황반변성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넷째, 전신질환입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면 눈 속 혈관이 손상돼 시력 저하가 빨리 찾아옵니다. 특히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시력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합병증이죠. 눈 노화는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생활습관 관리로 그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햇빛 속 자외선은 피부뿐 아니라 눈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장기간 강한 햇빛에 노출되면 백내장과 황반변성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외출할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를 착용하시고 챙이 넓은 모자까지 쓰면 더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는 눈 휴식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사용 시간이 길어져서 눈 피로가 누적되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이십, 이십, 이십 법칙을 활용하세요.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습관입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습관만으로도 눈 근육을 이완시키고 초점 조절력을 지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명 관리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는 건 눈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밝고 고른 조명을 사용하는 게 좋고 조명이 한쪽으로만 비추지 않게 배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누워서 불 끄고 화면을 보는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네 번째는 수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눈의 피로를 회복하고 눈물막을 안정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안구 건조를 악화시키고 장기적으로 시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권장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습도 관리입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을 세게 틀면 실내 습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눈 표면이 더 쉽게 건조해져서 이물감과 충혈이 잦아집니다. 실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이 좋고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간단한 방법이에요. 여섯 번째는 눈 운동과 찜질입니다. 하루에 몇 번만 시간을 내서 눈동자를 위, 아래, 좌, 우로 천천히 굴려보세요. 또 손바닥으로 눈을 덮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팔밍 운동을 하면 눈 근육이 이완되면서 피로가 풀립니다. 따뜻한 찜질은 눈물샘을 자극해 안구 건조를 완화해주고 차가운 찜질은 충혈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황에 맞게 따뜻한 찜질과 냉찜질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책이나 티비를 볼 때 자세를 바르게 하고 화면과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눈에 큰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을 지키는데 식습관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먼저 녹황색 채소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자주 섭취하면 청색광으로부터 눈을 지켜주고 황반변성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샐러드로 드셔도 좋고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지용성 성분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안구건조 예방과 망막 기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눈물막의 질을 개선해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등푸른 생선을 챙겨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세 번째는 과일입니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라서 눈 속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백내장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한두 번 과일을 간식으로 섭취하는 습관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 씨에는 비타민 E와 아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아연은 망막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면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아로니아, 블랙베리 같은 과일에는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눈 속 혈류를 개선하고 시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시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시니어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과일이에요. 여섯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 노른자에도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들어있습니다. 채소와 함께 달걀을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져서 눈 건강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셔주면 안구 건조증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나 탄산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 같은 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을 가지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티비는 화면 대각선에 세 배 이상 떨어져 보세요. 예를 들어 오십 인치 티비라면 최소 삼 점 오 미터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책은 눈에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누워서 책을 읽거나 불을 끄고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은 반드시 피하세요. 걷기나 스트레칭 같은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눈 혈류가 개선되고 이는 곧 눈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기적인 안과 검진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증상이 없어도 일 년에 한 번은 꼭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녹내장처럼 조용히 진행되는 병은 조기 발견만이 답이니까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눈 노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생활 습관과 식습관 관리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눈 휴식, 올바른 조명, 충분한 수면, 습도 관리, 눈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정기검진. 이 일곱 가지를 지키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또렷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건강한 눈으로 세상을 오래 바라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